되게 하소서. 엘리와 같은 교회보다는 아이 사무엘과 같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엘리 제사장에 대한 이 사무엘상 앞부분에 어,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 기록된 구절들을 좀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좀 띄워주세요. 보시면은 어, 일 장 구 절에 엘리 제사장 엘리가 여호와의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있더라. 그리고 엘리가 매우 늙었더라. 엘리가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엘리가 길옆 자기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으니. 이 엘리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보시는 대로 그 다음 장 한번 보세요. 그 다음 나이가 구십팔 세지요. 매우 늙었습니다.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늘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으로만 소개되고 있어요. 늘 의자에 앉아있는. 그러다가 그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으니라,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사사입니다, 엘리는. 그리고 제사장입니다. 그러더라도 구십팔 세의 매우 늙은 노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라고 이 엘리를 보면은 구십팔 세의 매우 늙은 노인이 된 이분이 사사인들, 제사장인들 무엇을 할 수 있겠나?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보이는, 그래서 늘 의자에 앉아 있을 수밖에 없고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그렇죠. 우리 영덕교회가 백구 주년이면은 나이로 계산하면 백아홉 살이 됩니다. 사람이 백아홉 살 되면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동안은 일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의자에 앉아서 지내도 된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의자에 앉아서 지내는 생활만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나이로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건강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경제를, 경제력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지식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반면에 믿음으로 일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나는 어디에 속했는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로 일한다는 말은 이런 의미가 되지요. 어, 젊었을 때는 열심인데 나이가 들었으니까 이제는 어, 좀 쉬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나이로 일하는 것입니다. 건강으로 일하는 사람은 건강을 잃으면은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할 수, 할 수 없다라는 마음부터 먼저 생기게 돼요. 건강을 잃으면. 물질로 일하는 사람은 경제력을 잃으면은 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지금 함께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가라는 삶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 앞에서 받게 된다는 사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기준으로서 우리가 이 엘리를 보고, 그러니까 매우 늙어서 나이가 구십팔 세라서 그래서 의자에 앉아있고 눈이 어둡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보십시다. 젊은 사람인데, 젊은 사람인데도 직장일 때문에, 뭐 사업일 때문에, 가정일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님 일을 할 수 없는 형편이라면은, 늙어서 일을 할 수 없는 형편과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님 일을 할 수 없는 형편, 이게 뭐가 다릅니까? 다를 바가 없어요. 일을 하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똑같다라는 사실이에요. 믿음으로 일을 하는 사람은 나이나 건강이나 체력이나 물질과 관계없이 믿음으로 일을 하게 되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이에 맞는 일을 찾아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젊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젊은 사람이 해야 되는 일들을 찾아서 하게 되고, 나이가 들었어도 나이가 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나이가 든 사람이 해야 할 일들을 찾아서 해야 된다는 뜻이죠. 이것이 믿음으로 하는 일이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보세요. 자녀들, 청년들, 노인들 다 일을 하는 사람. 예, 다 일을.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나이와 관계가 없다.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죠.
성경을 보시면 누가복음 일 장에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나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되었는데 아들을 얻었어요. 그 아들이 세례 요한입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되었는데도 성경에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고 표현했어요. 그런데도 아이를 얻었어요. 예. 이 장에는 안나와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함을 따라 성전에서 밤낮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이러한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다 고령입니다. 고령. 안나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고 칠 년 만에 혼자가 되고 팔십사 세, 이게 팔십사 세까지 살았다는 건지 팔십, 결혼하고 혼자 되어서 팔십사 년을 살았다는 건지 해석이 좀 필요한 부분이, 어쨌든 고령인데도 늘 성전에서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런 삶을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예. 이런 분들은 나이로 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체력으로 일한 사람이 아니고 믿음으로 일한 사람입니다. 이제 사무엘도 보겠습니다. 사무엘도 일선에서 물러났을 때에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젊어서는 일선에 서서 나라를 위하여서 일하다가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는 이선으로 물러가서 나라를 위하여서 여호와께 기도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그렇게 고백을 하게 돼요. 나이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일을 믿음으로 하는 일꾼들입니다. 사무엘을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을 좀 띄워주세요. 그 다음 예, 사무엘 보시면은 한번 쭉 글씨 보입니까? 예, 한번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이 사무엘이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사무엘은 여호와의 궤 있는 여호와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사무엘이 자라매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그 다음 좀 띄워주세요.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여호와를 섬기니라. 사무엘은 어디 앞에서, 누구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사무엘이 점점 자라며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어요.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에 집에 문을 여는 자가 됩니다. 사무엘은 늘 하나님의 전과 관계되어서 자라고 있고 살아가고 있고 그 나이에 맞는 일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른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아이로 태어나셨고 자라시고 어른이 되시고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자라는 과정을 다 거치셨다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영덕읍 교회가 사람의 나이로 보면은 백아홉 살입니다. 여기에다가 백 년을 빼면은 사무엘의 나이 정도가 되지 않겠나. 아홉 살, 백 년 빼면은 아홉 살이잖아요. 성경의 아이라고 성경에서 젖을, 젖을 떼는 기간을 보통 삼 세에서 오 세 정도로 봅니다. 여러분, 그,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은, 어, 한 오륙십 년 전만 해도 보통 다섯 살, 일곱 살까지 엄마 젖 물고 있는 애들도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성경의 아이는 청소년 시기 정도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교회가 백 년을 빼고, 제가 이 백 년을 뺀다는 말은 이제는 엘리의 시대를 자꾸 기억하지 말고 과거를 기억하지 말고 이제는 점점 자라가야 하는 사무엘이 되자, 그런 뜻으로 백 년을 빼는 것입니다. 아멘 하십시다. 아니, 여러분 나이를 열아홉 살로 줄여주면 좋지 않습니까? <laughs> 너무 줄였습니까? 한, 한창, 한창 자라야, 자라는 날이, 나이, 자라야 하는 나이가 아홉 살, 열 살 정도인 거예요. 사무엘이 자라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러분, 믿음은 나이와 관계없이 점점 자라야 됩니다. 점점 쇠퇴하면은 안 됩니다. 믿음은 점점 자라야 돼요. 그런데 믿음은 어디서 자랍니까? 믿음이 자랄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믿음은 어디서 자라느냐? 여호와 앞에서 자랍니다. 믿음은 세상에서 자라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학교에 가서도 자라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여호와 앞에 있어야 믿음이 자랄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여호와 앞에 있을 때 여호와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미암느니라. 아멘. 표현이 자꾸 안 돼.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에서는 믿음이 자랄 수가 없어요. 여호와 앞에 와야 믿음이 자랄 수 있습니다. 어떤 면으로 믿음이 자라야 되느냐? 여호와를 섬기는 면에서 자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자라가야 돼요. 계속해서 자라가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나이를 떠나서 여호와 앞에서 섬겨야 되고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엘리의 특징은 여호와의, 여호와의 전 곁에 앉아 있는 거예요. 사무엘의 특징은 여호와의 전 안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입니까? 안에 있는 것하고 밖에 있는 것하고 차이가 이런 것이에요. 사무엘은 늘 여호와 앞에 전 안에 있어요. 누워 있어도 여호와의 전 안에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집을, 교회잖아요. 하나님의 집을 내 집처럼 드나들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물론 하루 종일 하나님의 집에서만 보낼 수 없죠. 우리의 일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이 사무엘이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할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을 했습니까? 무슨 일을 했어요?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여는 일을 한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걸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여는, 저 문을 열고 여호와의 집에 들어와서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일로, 여호와께 우리의 삶을 아뢰는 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무엘은 그렇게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사무엘은 성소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자랐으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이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아닙니다. 사무엘 당시에 이 성소의 환경은 세상보다 더 못한 환경이었어요. 그때 시대가 사사시대잖아요. 사사시대의 혼란함이 이 성소에서 사무엘이 자라는 이 처소에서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이십사 절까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쭉 읽겠습니다. 시작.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요 구절 속에 이 엘리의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범하는 죄가 몇 가지인가 한번 보세요.
여러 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다. 그 다음에 회막에 수종드는 여인들과 음란한 일을 했다. 그 일이 은밀하게 진행되어서 아버지만 아는 것이 아니고 모든 백성들의 입을 통해서 아버지에게로 알려질 만큼 다 드러날 정도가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아비가 아버지이고 사사이고 제사장인 그 아버지가 하는 책망조차도 귓전으로 흘러들리는 그런 환경 속에서 사무엘이 생활하고 있고 있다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믿음이 점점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함이 점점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김이 점점 자라는 거예요. 그의 거룩함이 점점 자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걸 보면 우리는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닌 거예요. 세상은 옛, 아주 옛날도 세상이고 옛날도 세상이고 지금도 세상이고 앞으로도 세상은 세상입니다. 세상은 특별히 신앙생활하기에 좋은 세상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거룩함이 자랄 때에 여러분 이 환경을 이겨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배의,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하는 자들의 무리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점점 자랐습니다. 예배를 멸시하는 환경, 오늘날 한국 교회를 또 그 전체를 밟고 밟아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냐? 예배의 횟수가 줄어들어요. 예배의 시간이 점점 짧아집니다. 기도의 모임도 점점 줄어듭니다. 기도의 시간도 점점 줄어들어요. 도시에는 많은 교회들이 수요 예배나 신묘 기도회나 새벽 예배가 없는 교회들을 안 드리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많아져요. 하나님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형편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이 점점 자라는 것은 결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적은데 어떻게 그 거룩함이, 믿음이 점점 자랄 수가 있겠습니까? 예배의 시간이 점점 자라지 않고 기도의 시간이 점점 자라지 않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점점 자라나는 이런 부분들이 되지 않은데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삶이 어떻게 점점 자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난주 찬양 예배 때 권장희 소장이 와서 강의하는 중에 저는 이 부분을 참 다시 이렇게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아주 이렇게 전문적인 용어니까 잘 이렇게 못 듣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삼 개월에서 오 개월까지 일천억 개의 뉴런이 생긴다, 만든다 그러죠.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뉴런이 사람이 성장하면서 인지하고 생각하고 경험하며 하고 활동을 하면서 그 뉴런에서 일천억 개의 뉴런에서 일천조 개의 시냅스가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세상의 죄악의 시냅스가 형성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거룩의 시냅스가 형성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무엘 같은 경우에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젖되기까지 그 엄마를 통하여서 거룩한 시냅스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기도의 시냅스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능력이 이 성소에 와서 타락한 그들 무리 속에 있으면서도 그 타락에 물들지 아니하고 그 거룩함이 점점 자랄 수 있는 이런 결실들을 보게 된 것이죠. 여러분, 놀랍지요? 그러니까 참 일찍이 어릴 때에 거룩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해주고 인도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최광 선교사님이 쓴 책인데요. 내래 죽어도 순종합니다. 이, 이 북한 말이라 가지고, 예, 내래 죽어도 순종합니다. 이 책, 이 책이 세 권인가 되는데, 이 선교사님은 탈북한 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중국에서 집중적으로 성경 통독을 중심으로 사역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중국에서 탈북한 청소년들이 이미 주체사상에 어릴 때부터 이게 훈련이 되고 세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그게 안 깨어진다는 거예요. 그 주체사상을 깨뜨릴 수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더라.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그래서요, 일 년 동안 집중해가지고 성경을 백 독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일 년에 백 독을 하려면은 먹고 그리고 잠자는 시간도 최대한 줄여가지고 집중하지 않으면 일 년에 백 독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게 훈련시켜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들이 밖에 나가서 이렇게 활동하고 이럴 수 없으니까 잡히면은 예, 다시 또 북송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밖에 안 나가고 그 이렇게 제한된 공간 안에서 집중적으로 훈련시켜도 그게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책의 내용은 그래요. 그 친구들을 한국에 데려왔는데 이 선교사님이 그 사역을 하다가 공안에게 잡혀가지고 죽기 직전까지 두들겨 맞고 거기에서 쫓겨난 거예요. 다시는 거기에 갈 수가 없어요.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지금도 그 사역 하시는데, 그런데 똑같은 애들인데 한국에 데려와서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왜 안 되느냐? 이 한국에는 이미 문화가 있잖아요. 자유가 있잖아요. 밖에 나가면은 보고 듣는 이런 모든 문화들이 그동안 훈련되었던 것조차도 이게 깨어지고 무너지는 거예요. 여지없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근데요, 한 부분을 제가 그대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갔습니다. 그런 중에서도 되는 아이가 있어요. 누가 되느냐? 어릴 때부터 부모와 같이 자랐던 부모의 사랑이 그래도 채워진 애들은 어떤 외부적인 이런 환경의 변화가 와도 완전히 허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지키, 지키더라고요. 예. 아이고, 이 시간이 많이 가서 이건 제가 읽어드리지를 못하겠네요. 성경적으로 사람은 밥만 먹고 사는 존재도 부모의 사랑은 필요하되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야지만 영적인 인내심과 자제력과 판단 능력과 의지력이 삶에서 균형 있게 나타날 수 있다. 예, 제가 한 끝부분에 조금만 제가 읽었습니다. 우리 영덕 교회가 이제 백구 주년, 이제는 백십 주년을 시작을 합니다. 저는 두 가지 비전을 갖고 시작합니다. 오늘 기도도 했습니다. 선교 비전 센터를 건립하기 위해서 건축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예, 이제 물론 그렇다고 뭐 내년에 후내년에 당장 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런 비전을 갖고 앞으로 몇 년 앞을 내다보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해갑니다. 우리 교회가 그 일을 해야 될 때가 되었다고 모두가 다 판단이 되어서 그 일을 합니다. 그 일을 하면서 저는 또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준비하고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이 년 동안 성경 통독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새벽마다 한 장씩 통독하고 묵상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좀 소그룹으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말씀을 그룹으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우리 속에 우리 영혼에 이 말씀의 집을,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집을 세워가는 일을 저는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교회적으로는 건축을 준비를 하고, 개인적으로는, 우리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집을 더욱 든든하게 세워가는 이 두 가지 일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말씀으로 내 믿음의 집을 세우는 일을 먼저 해야 되고 중요하게 해야 되고 잘 해야지만이 건물을 짓는 일도 무리 없이 잘 될 줄 믿습니다. 두 가지 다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고 더 잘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거룩함이 자라가는 일을, 이것을 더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큰 일을 계획하기 전에 이 일이 안 되고 이거 이 일이 무너지면은 다른 큰 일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천십팔 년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의 집을 잘 세워질 때에 우리 교회가 필요하다는 건물을 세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지역과 열방을 바라보면서 생명 살리는 일을 잘할 수 있게 되는 우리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이렇게 합시다. 백 년은 떼버리고 우리 교회 나이는 이제 아홉 살이다. 이제 열 살이다. 열심히 먹고 열심히 자라야 될 그런 시점에 있다. 이런 마음의 각오를 가지고 새로운 미래를 출발하는 우리 모두 되십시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 일 절 이 절 부르면서 성찬 예식에 함께하겠습니다.